안녕하세요 여러분, 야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귀걸이나 피어싱이나 어, 귀찌 같은 거 없이 귀를 안 뚫은 사람들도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귀걸이 한 것처럼, 귀찌 한 것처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바로 보시죠. 자, 여기 보시면 이 사진대로 제가 할 거예요. 여기, 여기 사진을 제가 띄워놓을게요. 여기 이 사진대로 할 건데요. 어, 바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요. 이 방법 진짜 너무 간단해서 곰손인 분들, 똥손인 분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진짜 못하면 진짜 문제인 거예요. 이건 문제까지는 아니고요. 어쨌든 정말 쉬운 방법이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런 식으로 고리를 준비해주세요. 저는 그냥 서랍 뒤지다가 이런 게 나와가지고 한 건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좋고요. 아니면 따로 열쇠고리 같은 것도 상관이 없는데 이런 걸로 하셔야지 다른 사람들이 조금 더 사진으로 봤을 때 더 진짜같이 보여요. 그리고 대망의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줍니다. 그럼 준비물 끝이에요. 바로 만들어보죠. 먼저 양면 테이프를 한 이 정도, 진짜 소량 정도만 떼어주시고요. 이거를 따로 떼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여기 맨 끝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. 이런 식으로 되셨으면 끝입니다. 완전 간단하죠? 자, 이게 귀라면 여기에다가 그냥 이걸 안에 안 넣어도 되니까 그냥 이 접착된 부분을 여기다 꾹 눌러주시고 하면 엄청 잘 붙어요. 이게 살에 해도 되게 잘 붙는 편이어가지고 진짜 하실도 정말 좋을 거예요. 그럼 이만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 그리고 시청료는 좋아요고요. 그리고 거기에다 덤으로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